고대 한국의 가산 왕국 창라는 신비로운 산과 울창한 숲으로 둘러싸인 평화로운 왕국이었습니다. 황금빛 볕단으로 가득한 계단식 논과 전통 한옥 궁궐은 왕국의 번영을 상징했습니다. 주민들은 수호신 석상 아래에서 웃으며 일상을 영위했으며 이는 왕국의 안정과 풍요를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 평화로운 분위기는 이후 닥칠 위험과 극명한 대비를 이루며 시청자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창라 왕국에 갑자기 검은 구름이 드리우며 불길한 예감이 시작되었습니다. 붉은 해가 검은 구름에 가려지고 날카로운 까마귀 떼가 하늘을 뒤덮었습니다. 주민들의 얼굴에는 불안과 두려움이 감돌았으며 이는 왕국에 닥칠 재앙의 전조였습니다. 이 장면은 이전의 평화로운 분위기와 극명한 대비를 이루며 시청자에게 긴장감을 불어넣습니다. 노예 출신의 예언자가 왕에게 다가와 왕국에 닥칠 재앙을 경고했습니다. 예언자는 청동 거울을 들고 흔들리는 불꽃을 바라보며 불길한 예언을 전했습니다. 왕의 얼굴에는 의심과 두려움이 교차했으며 이는 왕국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예언자의 경고는 장면 2의 불길한 현상에 대한 설명을 제공하며 이야기의 갈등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예언자의 경고가 현실이 되며 창라 왕국의 신성한 샘물이 말라버렸습니다. 갈라진 땅과 비워진 항아리는 왕국의 심각한 위기를 상징했습니다. 어린아이의 울음소리가 마을에 울려 퍼지며 주민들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이 장면은 예언자의 경고가 단순한 예언이 아닌 실제 재앙으로 이어졌음을 보여주며 시청자에게 왕국의 위기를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재앙에 직면한 왕은 신전 유적을 발굴하여 해결책을 찾으라고 명령했습니다. 군인들은 삽과 도끼를 들고 부서진 비석과 신비한 문양이 새겨진 신전을 파헤쳤습니다. 이는 왕이 재앙에 대해 실용적인 대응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신전 발굴은 이후 중요한 단서를 발견하는 계기가 되며 이야기의 전환점을 제공합니다. 신전 아래 숨겨진 방에서 군인들은 먼지로 덮인 붉은 실크 두루마리를 발견했습니다. 벽에는 저주의 문장이 새겨져 있었으며 이는 왕국의 비밀을 풀 열쇠가 될 것 같았습니다. 이 장면은 신전 발굴의 결과로 중요한 단서를 발견한 순간을 보여주며 시청자에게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두루마리를 해독한 결과 창라 왕국의 탄생 자체가 신의 분노를 산 원인이었음이 밝혀졌습니다. 해골이 새겨진 청동 유물과 예언자의 충격받은 얼굴은 이 사실의 무게를 전달합니다. 이 장면은 왕국의 재앙이 우연이 아닌 필연이었음을 보여주며 이야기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립니다. 왕은 왕국의 구원을 위해 스스로를 제물로 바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단 위에 놓인 칼과 폭풍우 속에서 울부짖는 백성들의 모습은 왕의 희생을 더욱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장면은 왕의 도덕적 책임감과 희생정신을 강조하며 시청자에게 감동을 선사합니다.
왕의 죽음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하고 왕국은 점차 회생의 기미를 보였습니다. 단비와 무지개, 신전 석상의 미소는 왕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음을 상징합니다. 이 장면은 비극적 희생의 결과로 찾아온 구원을 보여주며 시청자에게 희망을 전달합니다.
예언자가 새로운 지도자로 추대되며 창라 왕국은 재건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녹색 싹이 튼 논과 재건되는 마을은 새로운 희망을 상징합니다. 두루마리를 닫는 손은 과거의 비극을 뒤로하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왕국의 결의를 보여줍니다. 이 장면은 비극을 딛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감동적인 종결을 제공합니다.